제주 유나이티드, 제주 유나이티드 전진. 제주 유나이티드, 제주 유나이티드 전진.
오 제주여 승리의 깃발을 들어라. 오 제주여 승리의 깃발을.
어, 동계훈련 열심히 하고 올 시즌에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운동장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연간 회원권이 <laughs> 참 잘 나왔다고 하는데 <laughs> 예, 많이 구매하셔서 경기장에 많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제주유나이티드 연간회원권 많이 구매해주세요.
제주유나이티드 팬 여러분, 어, 올해 시즌 연간회원권 꼭 많이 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없어.
어, 연간회원권 많이 구입해 주셔서 경기장에 많이 찾아주시면 더 좋은 경기, 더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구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일만 이천 명을 또 목표로 어, 연간 회원권을 또 우리 저 판매하고 있는데 어, 선착순 사천 명분에게는 또 칠십 퍼센트의 또 많은 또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또 빨리 어, 서두르셔서 어, 연간 회원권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